찬란한 당신의 시간, 그 찬란함이 지속될 수 있도록 코어라인이 당신의 건강한 시간을 지키겠습니다. 코어라인은 정량적 의료 영상 AI 기술을 통해 아주 작은 병변도 놓치지 않고 조기에 찾아내어 의료진과 환자에게 건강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흉부 CT 영상으로 폐암을 진단하는 코어라인의 AI 솔루션은 심질환, COPD, ILD와 같은 흉부 질환도 함께 진단할 수 있으며 폐암 검진 사업인 대한민국 K-루카스와 독일 한세를 포함하여 전 세계 100여 개의 병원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흉부를 넘어 전신으로 진단에서 치료까지 솔루션을 확장하며 한 번의 스캔을 통해 모든 질병을 찾아낼 수 있도록 기술 혁신에 앞장서겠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의료 AI 시장을 리드하며 글로벌 의료 AI 기업으로 도약하는 코어라인. 더 나은 의료 AI 기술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당신의 건강한 시간을 지킵니다. Prosper with Better Health. 코어라인.